빨리 와, 최현서.
들어와, 들어와.
응.
자, 삼진 하나 더. 멋지게.
야, 다은아, 빨리 들어와.
둘 중에 한 명 아무나 들어오세요.
아니, 다은이가 들어와야지. 다른 사람이 못 받게 했으니까.
볼. 투 스트라이크 원볼.
누구야, 빨리 들어와. 안 맞았는데, 아무도.
아우.
아, 다은이 손 맞았어? 네가 먼저 했잖아요. 네가 먼저 했잖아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뭐 몇 번을 맞고 잡는 거야. 누구 들어온대? 아니, 누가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, 한 명이. 맨 마지막에 때린 사람, 맨 마지막 손에 끝난 사람.
볼.
응, 빨리 앉아.
아, 왜 나? 아, 싫어해, 엄마. 내 손 왜? 아야. 야, 엄마 옷 없어. 야, 엄마 옷 없다고야. 하지 말라고.
너 할게 안 할게, 이 게임. 엄마 앉아, 여기. 나가자, 이제. 나가자, 나가자. 여기 이제 세 사람 남으면 나가야 돼.